저는 지금 마산 돝섬의 작품 감상길을 걷고 있습니다. 이건 이천십이 년, 이천십사 년 창원 조각 비엔날레 작품, 어, 비엔날레 때 작품 열 점씩 스무 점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. 이곳 작품은 그냥 보고만 가는 게 아니라 직접 손으로 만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 만지고, 예. 다른 데는 손대지 마시오, 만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돼 있지만 이곳은 어느 곳에 가든지 만지면 안 된다는 얘기가 한 단어도 없습니다. 그만큼, 어, 사람들이 이 만지고 쉬는 그런 공간들로 잘 해놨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스트리밍 두 번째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. 우리 최재형 교수님, 이렇게 하면 되나요? 어, 그런데 스트리밍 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뜨기 뜨네요. 그건 한번 나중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곳, 어, 돝섬의 단풍은, 밖에 있는 단풍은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단풍은 아직 물이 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단풍은, 어, 십이월 한 십일경까지 계속 이어지는데요. 어, 지금 보시다시피 애기 단풍, 이 애기 단풍은 곱게 물들어가고 있고, 중국 단풍은, 음, 십, 아, 이달 말부터 십이월 한 십일경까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작품 단풍이 있는 곳인데 제가 좀 가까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년 이맘때 제가 단풍 구경을, 예, 하러 오고요. 실제 많은 분들한테 이곳 아름다운 단풍을 알려드리고 있는데, 올해도 지금 오늘 날씨가 딱 좋아서 지금 보여드리기 참 좋은 여건인 것 같습니다. 네, 보시다시피 단풍 색이, 어, 이렇게 보니까 참 예쁘죠? 음. 물론, 어, 지금 내장사 단풍은 다 졌을 거고요. 그다음에 남아있는 곳도 있기는 있, 있을 텐데 이곳처럼 아름답게 남아있는 곳은 아마 없을 겁니다. 대한민국에서 이곳이 단풍 제일 늦게 드는 곳으로 알려져 있거든요.
언제까지냐고요? 어, 서울에 눈보라가 몰아치고 참 강풍이 불고 찬바람이 막 불어서 춥다고 할 때 십이월 초까지 이곳은 단풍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돝섬 단풍길 걷기를 어, 십이월 십오일까지로 설정했는데요. 어느 누구나 이곳에 오셔서 단풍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. 참 예쁘죠? 예. 여기가 어디냐고요? 예, 돝섬이에요, 돝섬. 음. 와, 이렇게 보니까 정말 예쁘죠? <laughs> 어, 오늘 날씨도 정말 맑고 깨끗하고 좋아요. 서울에는 아마 조금 춥다고 하는 추운지 모르겠어요. 이런 단풍 구경 한번 오시겠어요? 음. 아름다운 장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지금 배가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. 이 배는 돝섬 유람선 터미널에서 어, 돝섬 선착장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삼십 분 간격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용객이 많을 경우에는 더 많은 사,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횟수를 늘려서 어, 운영, 운항하기도 하고요. 네, 이 풍경 정말 아름답죠. 예. 저 바다에 단풍나무 사이 뒤쪽으로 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얼마나 낭만적이세요? 예쁘죠? 네. 저 이런 데서 살아요. 예, 아름답죠? 그리고 늙을 일이 없어요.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기도 하고요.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. 음. 참 예쁘네요. 제가 이 중계를 하고 있지만 정말 멋집니다.